오늘은 뭐를 살까? 음, 이거는 되게 오래전에 해놨던 거지. 이천십삼 년도 막 이때. 야, 오늘 많이 다 내렸네. 옛날에 해놨었던 십 년 전에 해놨던 종목은 많이 내렸네. 어, 씨제이씨푸드 엊그저께 샀잖아. 내렸네. 어. 오늘은 뭘 사지? 어? 씨제이씨푸드 지금 방금 내렸다 저 올라와가지고 여기 바뀌었다. 어, 이 뭐야? 이씨. 씨제이 씨지브이를 살까? 볼까? 에비센. 어, 에어부산 이 점 오 퍼센트나 올랐어. 그래서 이게, 이게 하루에 보통 일반적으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움직이잖아. 아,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움직이잖아요. 그러니까 주식 해가지고 이게 한 달에 한 뭐 삼백, 사백 이렇게 벌려면 최소한 이게 오천만 원은 돼야 돼. 왜냐면 오천만 원에 저기 일 퍼센트가 오십만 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일억에 일 퍼센트가 백만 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한 달에 뭐 단타 할 때에 말한 겁니다. 뭐 단타라고 보기도 어렵지만 한 달에 뭐 하루에 한 번 팔고 하루에 한 번 산다고 해요. 다음 날을 예견해서 사는 거죠. 그래서 어, 한 달에 삼십 번을 팔았다 샀다 했을 때 예를 들면 열다섯 번은 틀리고 열다섯 번은 맞으면 또이또이겠죠. 근데 물론 이제, 이제 뭐 벌었을 때는 많이 올랐고, 어, 잃었을 때는 많이 좀 덜 떨어졌으면 그 횟수가 같다고 하더라도 돈을 벌겠지만, 예, 돈이 떨어지고 돈이 올라갔을 때 똑같다고 본다면 한 달에 삼십 번 중에 열다섯 번을 맞추고 열다섯 번을 틀리면 같죠. 그러니까 세 번 맞춰도, 세 번만 더 맞춰도, 어, 삼백만 원이기 때문에 이게 오천만 원이 돼야 돼. 이렇게 설명하니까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 등락률을 보면 에어부산이 삼 퍼센트라고 해요. 그래서 어, 지금, 어, 삼 퍼센트였어. 야, 이 뭐야? <laughs> 야, 씨, 삼 퍼센트라고 해. 그러면 오천만 원어치 가지고 있어요. 그럼 삼 퍼센트 올랐잖아. 그럼 얼마야? 그럼 백오십만 원이잖아. 어. 어제보다 오늘 에어부산 종목 하나로, 예, 백오십만 원을 벌려면 오천만 원 들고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총 주식의 금액이 오천만 원은 돼야 돼.
뭐 천만 원 가지고는 안 돼. 천만 원의, 천만 원이 삼 퍼센트 해봐야 얼마야? 삼십만 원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몇백만 원, 오백만 원, 삼백만 원 가지고 주식해가지고 뭐 돈 뭐 벌어가지고 그거를 몇천만 원으로 불리겠다. 그거 너 뭐 워렌 버핏이냐? 뭐 수익률 뭐 몇백 퍼센트 되는 거 그 연속으로 세워 맞춰야 돼. 생각을 해봐. 야, 삼백만 원 가지고 주식을 한다고 해봐. 야, 삼백만 원으로 했는데, 어, 그 뭐 세 배 되는 게 뭐 하루아침에 세 배 되냐? 어? 한 세 배 되려면 잘 맞, 야, 급등 완전 미친 주 말고 예전에 샘시스코처럼 한 삼 개월은 걸린단 말이야, 최소한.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걸려. 그래, 삼 개월이라 그래. 아, 그래, 사 개월이라 그래. 사 개월. 계산하기 편하게. 사 개월, 사 개월 만에 세 배가 되는 종목을 내가 찾았다 그래. 완전 초대박이지. 어, 그럼 사 개월 만에 세 배가 되면 삼백만 원으로 해봐. 그럼 세 배 돼도 구백이야. 그거 또 맞췄어. 세 배 되는 거를. 그럼 사 개월. 그럼 구백만 원 이천칠백만 원 되잖아. 그치? 생각을 해봐. 그렇게, 어? 두 번으로, 두 번 세 배 되는 걸 맞춘다고 해도 이천사백만 원이라고. 근데 뭐, 어, 삼 개월 동안은 뭐 한 번 사고 팔 때까지, 그 삼 개월 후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겠냐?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뭐 딴 것도 막 건들고 하겠지? 응. 이렇게 말하면 저 이해가 좀 편하죠. 예. 두 배 된다고 했을 때, 어, 두 배로 계산하면은 삼 개월 만에 두 배가 되는 거를 내가 찾았어. 그거를 몇 번 맞춰야 돼? 예. 두 배가 돼도 사백만, 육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. 육백만 원에 두 배가 돼도 천이백. 어? 세 번 맞춰야 이천사백이야. 일 년이 걸린다 그래. 그럼 이천만 원, 이천백만 원이잖아. 일 년 동안 번 돈이. 그렇잖아. 일 년 동안 번 돈이 이천만 원이면, 어, 그 주식을 하느니 차라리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게 낫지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최소한 오천만 원이 있어야지만 이렇게 에어부산이 뭐 또 올라갔어. 삼 점 이 퍼센트로? 지금 눈 감고 녹음하고 있거든요. 누워서 자기 전에 오늘은 뭐를 사볼까 하고 어차피 어, 삼 퍼센트 내려갔네. 이거 안 되겠다. 딴 거 없나? 잠깐만 볼까. 지니어 볼까. 어, 지니어 삼 점 칠 퍼센트 올라갔어. 그러니까 일억으로 하면 이게 사, 하루 만에 삼백칠십이라니까. 오천만 원으로 하면 백오십이잖아. 근데, 근데 천만 원으로 해봐. 그럼 삼십만 원밖에 안 되는 거야.
신풍조요? 신풍제약도 어제 하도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건 뭐 팔았으니까 예전에. 애쉬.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대부분이 다 올랐네요. 예. 프레시에 다 팔았지. 프레시에 떨어졌네. 어? 씨제이, 씨제이가 떨어지네? 어, 씨지브이는 오르는데 씨제이 프레시는 떨어졌어? 그럼 씨제이 프레시 내일 오르겠네? 뭘 사지? 어, 지금 씨제이 프레시, 지금 씨제이, 씨지브이 살라 그랬거든. 방금, 한 삼십 분 전만 해도 마이너스였는데 갑자기 또 올랐네? 씨에스이는 뭐야? 아, 그거. 누가 알려줬던 거. 야, 티에이항공, 와! 내가 어제 티에이항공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겁나 고민했거든요. 티에이항공 많이 떨어졌다 생각해서. 아, 나 진짜, 아. 육 점 팔 퍼센트 올랐어. 육 점 육 퍼센트 올랐어. 천만 원어치만 샀어도 육십만 원이야. 야, 오늘 많이 오르네. 아, 티에이항공. 아. 어이, 심상치가 않은데 그래프 왔다 갔다 하네, 이게? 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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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. 얼려. 잠깐만. 대한홍광, 대한홍광, 어때? 대한홍광. 쌍용차, 아, 아직까지. 카카오 저 쓰레기 같은 거 왜 해놨지? 구경했나? 대한항공은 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. 음. 티에이항공. 진에어 보자. 아, 진에어 삼 퍼센트 올랐네. 아, 어떤 거 살까? 원래 씨제이, 씨지브이 살라 그랬거든요. 오늘 추가로. 하루에 이제 돈 백만 원, 백오십만 원, 오십만 원, 뭐 팔십만 원, 뭐 이백만 원 들어오잖아요. 그럼 제가 돈을 가지고 있으면 자꾸 씁니다. 얻다가 어, 장난감 사고. 그래서 아예 주식에 다 사버리는 거야. 아, 이거 영상 이거 찍기 전에 이거 사고 찍, 찍을까 찍을까 사, 찍, 찍고 살까 하다가 아이씨, 지금 오전 아홉 시 삼십사 분이니까 이거, 이거 좀 있으면 더 오를 것 같은데? 아, 좀 덜 오른 거 없어? 씨제이 씨푸드 살까? 더?
이거는 제가 이게 언제 샀어? 이때 샀어요. 사고 올랐어. 예. 제가 다 대선 다음날 샀거든요. 예, 삼천칠백 원대 샀네요. 대선 영상 찍긴 않는데 올리진 않았는데 아직. 원래 대선 전에는 주가가 떨어져요. 그 불안 심리 때문에. 그러니까 주가가, 아, 비행기를 왜 아침부터 지나다녀. 주가가 다 떨어졌는데 대선이 끝나고 정권이 바뀌잖아요. 그러면 주가가 다 올라갑니다. 예, 그 대선 전날 대부분의 주식이 대선 전날까지 주가가 떨어지다가, 예, 대선 끝나고 그 다음날, 예, 다 올라갔죠. 근데 씨제이씨푸드는 희한하게 이거는 떨어졌더라고. 그래서 샀죠. 원래 대선 전날 아시아나항공을 살려다가 실패했잖아요. 컴파, 그 컴퓨터 문의한 놈 때문에. 그래가지고 날려먹고, 그러니까 기회를 날려먹은 거지. 아시아나항공 못 사가지고. 아시아나항공이 많이 떨어졌었거든. 이때가 대선 전날이었을 거야. 대선 끝나자마자 바로 오르더라고 이렇게. 그런데 이 다 이렇게 오른 날 이상하게, 예, 씨제이, 씨지, 씨푸드만 삼월 십일일 날, 네, 정확하게 삼월 십일일 날, 예, 또 떨어지더라고. 그러니까 한 발짝 느린 거지 얘가. 올랐다가 오늘 또 떨어졌는데 한 발 느리게 오르는 거를 잘 찾으면 돼. 예, 오늘 다른 건 다 올랐는데 어 이상하게 얘만 안 올랐어? 이거 뭐야, 왜 돌아가? 얘만 안 올랐어? 그러면 사면 되는 거야. 씨제이씨푸드 삼천팔백칠십 원에 샀습니다. 사자마자 오르네요. 어. 그리고 지금 이게 티웨이항공이, 아, 아까 이게 육 퍼센트였는데 지금 십일 퍼센트네요. 이거 심상치 않은데? 이거 심상치 않습니다. 지금 티웨이항공. 야, 아까 육 퍼센트였는데 지금 이십 분 지났어. 이십 분 만에 지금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. 지금 이십 분 만에 오 퍼센트 올랐어. 아, 이거 이-, 잠깐만. 또 다 엄청 올랐네. 진에어도 오, 잠깐만, 에어부산 어디까지 올라갔어? 어, 에어부산 사, 오, 아까 이 퍼센트였는데 사 퍼센트네요? 이거 총 평가 금액 이거 많이 올라갔겠는데, 몇백만 원 올라갔겠는데, 이거?
어, 대한항공도 아까보다 더 많이 올랐네? 오유, 쉣. 오야, 오, 오, 오야, 오. 야, 잠깐만. 야, 티웨이 항공이 지금, 야, 이게 심상치가 않은데? 야? 순식간에 플러스 백만 됐어, 오늘. 오늘 상승장이야, 상승.